저는 유방암 삼 기 전이 환자입니다.
음, 어, 어저께 하루 종일 이거는 저번에 얘기했던 음, 오빠가 선물해준 카메라예요.
이십이 년도엔 내 삶에 계획 없던 일이 생겼습니다. 유방암 삼 기 전이 환자라는 사실입니다.
캡이 조금 시원치 않아서 어, 캡을 조금 만들었어요.
말 그대로 삶이 나를 속이는 듯 했습니다.
어, 집에서도 간단히들 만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 삶에 노여워하지 않고 받아들였습니다.
이것도 그 모자 캡 있잖아요. 모자 캡 이렇게 있는 거요.
그렇게 시작된 게 유튜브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꼬매가지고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이십이 년도에 오빠한테 선물 받은 카메라입니다.
주머니를 만들었어요. 어, 이제는 주말마다 오빠랑 산책을 같이 나가니까 아무래도 좀 이게 좀 필요하더라고요.
일 년여의 항암 이후 수술은 또 다른 속임수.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제 살렸으니 열심히 살아보라 합니다.
어, 위험하기도 하고 렌즈가 좀 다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만드니까 또 괜찮아요.
그렇게 다시 주어진 삶에 영상을 남겨봅니다.
이렇게 해서 꼬매가지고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님들 덕분에 힘이 되고
뭐 명품은 아니지만 이렇게 또 내가 직접 만들어서 또 이렇게 쓰니까 또 나름 또 더 좋은 것 같아요.
온전히 나를 지지해주는 가족입니다. 이렇게 준비한 카메라가 인연이 되었습니다.
또 이렇게 느낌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한 개씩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려요. 오늘도 딸은 씩씩하게 출근을 합니다. 겨울을 기다리는 늦가을 정취가 멋집니다. 눈이 왔으니 늦가을이 아니라 겨울이네요. 아침에 이렇게 출근을 하다니. 조금은 피곤하지만 그래도 할만합니다. 출근하면 뭐가 좋으냐면요. 회사 일만 생각하게 되니 마음이 건강해집니다. 병원에서 수술하고 일 년 정도 지난 후에 사회생활을 천천히 해보라는 답을 들었을 땐 잘 걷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하지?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난 할 수 있어. 그렇게 나를 믿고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도 퇴근하면 네 정거장은 걸어오고 그 다음엔 버스를 타고 집에까지 옵니다. 항암과 수술, 방사선으로 근육이 없었거든요. 처음엔 동네 한 바퀴, 그 다음엔 산책로. 산책하다가 못 돌아와서 난감했던 적도 있고요. 마음 같아선 뛰어도 될 듯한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칭 외에도 걷기는 계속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몸으로 지금 출근합니다. 할 수 있을 때 하자 그랬습니다. 하고 싶은데 할 수 없는 게 힘들었거든요.
생각입니다. 강지영 회원님 맞으실까요? 아, 네, 반갑습니다. 회원.
딸은 오늘도 내게 온 행운을 잡아봅니다. 퇴근해서 집에 오면 눈만 바라보는 엄마입니다.
추워.
어?
바깥에 추워.
어, 추워.
응,
잘 지냈어?
응, 밥 먹었잖아.
밥 먹었어?
응,
안 추웠어?
응, 나는 안 추워.
안 추웠어?
응.
응. 집에 왔으니 집안일을 해야지요. 집안일은 해도 티가 안 나고 안 하면 티가 나죠. 지인이 보내준 엄마의 최애 간식 대봉시. 먹을 건 놔두고 나머지는 냉동실에 넣어둡니다. 간식 드시고 엄마는 다시 꿈나라입니다. 수건도 쓱싹 쓱싹 합니다. 매일매일 해도 티가 안 나요. 왜 그럴까요? 그런데 안 하면 바로 티가 납니다. 겨울에는 창문을 잘 못 여니 더 신경 씁니다. 병원에서 일 년을 넘기지 못할 거란 엄마는 오늘도 딸과 놀아주십니다. 그리고 요즘 엄마가 변비가 좀 심하시거든요. 그래서 배, 사과 등을 갈아서 드리고 있어요. 김장하셨나요? 저는 절인 배추 반은 백김치를 담아봅니다. 버섯, 홍고추, 배, 사과, 홍갓, 생강, 마늘, 쪽파, 미나리, 무, 밤까지 모두 채를 썰었습니다. 새우젓 국물 조금 넣어 끓여서 국물을 만들고요. 이제 이 모든 것을 잘 버무려주면 됩니다. 암 환우분들은 짠 거, 매운 거, 단 거를 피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덜 짜게, 덜 달게, 덜 맵게 만들어요. 찹쌀풀과 함께 잘 버무려서 익히면 맛있습니다. 잘 익은 배추김치는 겨울 내내 효자김치입니다. 버무릴 때 새우젓도 다져서 더 넣어줍니다. 맛있어 보이죠? 설탕을 안 넣어도 사과 배에서 단맛이 납니다. 시원한 배추가 될 예정입니다. 모두 채를 썰어야 해서 번거롭지만 나를 위해서 만들어 보니 잘했다 생각됩니다. 이렇게 잘 여며주면 되고요. 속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잘 잡아줍니다. 이렇게 이쁘게 한 통 담았습니다. 알타리와 빨간 배추김치도 잘 익었어요. 우리가 아는 잘 익은 알타리 그 신맛입니다. 내년 봄까지 먹는다 했는데 십이월을 못 넘길 모양입니다. 오빠가 맛있게 잘 되었다 하더라고요. 환자식 배추김치도 잘 익었습니다. 너무 시원해서 자꾸 손이 가게 되네요. 역시 김치는 김장김치입니다. 보쌈을 싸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집안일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가 되어가는 듯합니다. 양말도 짝을 맞춰서 묶어둡니다. 당연한 건데 왜 양말이 이렇게 많을까요? 안 하면 티가 나는 이유입니다.
오빠 양말은 오빠 양말통에, 딸 양말은 딸 양말통에. 설거지가 하루의 마지막을 알립니다. 지퍼백은 더 쓰려고 씻어서 말려봅니다. 암환우가 둘이라 감기 걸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도라지, 생강, 계피, 그리고 쌍화탕을 이렇게 달여서 매일 먹고 있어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분들한테 강주영 아실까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게요.
아, 네, 반갑습니다.